안녕하세요. 마카로니입니다. 네, 제가 오늘 받은 액체 괴물과 이거 뭐지? 받은 도구들을 살짝 소개할 건데요. 일단 받은 거는 총 4개 받았어요. 일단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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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받았고요. 도구들은 조금 많아요. 이 정도? 더 있는데? 더 받았는데 안 보이네요. 아무튼 더 받았어요. 아, 여기 하나 있다. 네, 얘도 이렇게 더 있는데 지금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하고 아무튼 이렇게 받았는데 도구들은 이거는 이렇게 세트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세트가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액괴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 얘를 소개할 거예요. 얘 이름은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그냥 만능? 만능이라 해야 되나? 네, 거의 만능이라고 볼게요. 잠시 만능? 잠시 오빠가 와가지고 그래서 오빠 가끔씩 여기 들어오거든요. 저기 제 방인데 아무튼 들어와서 문을 잠갔어요. 네. 아무튼 얘가 진짜 아무것도 안 묻어요. 얘가 조금 짙은 녹색 같은, 얘 좀 연한 그런 녹색 같은 색깔이잖아요, 얘가. 그래서 그런지 만능도 될 것 같은데도 막 안 되고 막 아무튼 그래서 이름을 아직 못 정했어요. 그래서 아마 좀 지을 이름 예상은 슈렉의 꾀? 슈렉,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슈렉의 꾀라고 하겠습니다. 이 슈렉의 꾀는 되게 몰드도 되고 손에 아무것도 안 묻고요. 랩도 보여줘도 잘 되고요. 풍선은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 얘 소개는 끝났고요. 이거 주신 분이 밀펑님인데요. 밀펑님. 밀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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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펑님. 그 밀펑님이 되게, 뭐지, 밀펑님이 주셨는데요. 근데 실친이라 보기보다는 그냥 아는 동생? 2살 어린 동생이에요. 그리고 이번엔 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바다 액괴고요. 얘도 바다 액괴인데요. 얘는 좀 마블링이 있고 얘도 마블링이 있는데 둘 다 다 좋아요. 그래서 둘 다 바다 액괴예요. 근데 만드는 거랑 그건 다 달라요. 얘도 아예 안 묻어요. 아예 안 묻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살짝 묻거든요. 이 바다의 액괴는 살짝 묻어요. 그래서 얘 이름을 조금 바꾸려고 하는데 얘는 그냥 바꾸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아무튼 얘도 자 잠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잠시 어디로 갔다 와서 멈춘 거를 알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잠시 멈췄었어요. 아무튼 자, 랩 잘 되고 몰도 잘 되고 풍선 잘 되고 되게 잘 흘러요. 아무튼 이거 방금 끊어져서 그런 거지만 아무튼 엄마 죄송합니다. 이거 이렇게 엄마 랩이 왜 뜯어질까? 이렇게 랩이 돼요. <clears throat> 얘도 슈렉 액괴랑 되게 비슷한데 슈렉 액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얘 순위를 매기자면 얘는 꼴찌 4등이에요. 1위는 나중에 아무튼 마지막에 순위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또 소개할 거예요. 이게 지금 세 번째 소개하는 거 마지막에 또 하나 있어요. 아무튼 그냥 물이라고 보면 돼요. 얘도 좋은데 얘는 살짝 묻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얘네는 그냥 다 떼어내면 돼요. 양도 되게 많고요. 이렇게 제 손에 근데 이렇게 살짝살짝 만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전혀 안 묻어요. 신기해요, 얘는. 얘도 랩이 되게 잘 되는데 마블링이 정말 심하게 돼요, 얘가. 그래서 정말 심하죠, 마블링이. 이거 만드는 방법 밀펑님이 아마 찍었을 수도 있는데 안 찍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만드는 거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이름 따로 있겠지만 이거 이름은 다 제가 지어낸 거예요. 이거 랩 되게 잘 되고요. 네. 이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잘 되고요. 손에도 이제 아예 안 묻네요. 아예 안 묻어요. 얘는 마블링 되게 심한데 얘는 바다 액괴고요. 얘 이름 다시 정할 거예요. 아까 그 이름에서 얘는 바꿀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얘는 파도 액괴라고 그냥 바다 액괴라고 합시다. 바다 액괴, 파도 액괴. 얘가 바다고 싶네. 아무튼 파도로 합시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지금 밖에서 <laughs> 염소 소리가 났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응답하라 1998? 그거 봐서 제가 갑자기 그걸 보거든요. 즐겨보거든요, 그거를. 인기라고 하겠지만. 네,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인데 이게 아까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지면은 얘는 묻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진짜 전혀 안 묻거든요. 이렇게 랩은 얘가 최강 잘 돼요. 완전 더 부드럽고 슈렉 액괴보다 얘가 더 잘 돼요. 얘는 이름이 있어요. 전부터 있었어요. 블루베리 액괴. 냄새도 블루베리 향이 나거든요. 왜냐면 다이소에서 파는 블루베리 있잖아요. 핸드크림이. 그래서 그걸 넣었거든요. 밀펑님이 넣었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블루베리 향도 나고 되게 좋다 해가지고 이름부터 블루베리 액괴예요. 얘는 스케일이 달라, 얘는. 아무튼 얘는 가장 잘 돼요. 얘는 되게 잘 흘리고요. 진짜 방금 너무 높게 흘려서 그런데 붙었다. 얘가 붙을 때도 있는데 근데 오래 갖고 있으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제 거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진짜 오늘 받았어요. 그래서 점차 이걸 어떻게 만들어갔는지 그런 거 다 알아가야 돼가지고 만드는 방법은 잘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냥 자기 거 보라고만 하지. 아무튼 얘도 좋아요. 잘 몰드도 되게 잘 되고 랩도 잘 되고 풍선도 완전 잘 돼요. 얘는. 그래서 총 끝났어요. 소개가 끝났어요. 소개 끝났는데 이제 순위를 먹일 거예요. 그러니까 1번 참가자 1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참가자 이렇게 얘까지 3번 얘로 이렇게 딱 치면 얘가 1등, 그다음 얘가 2등, 그다음 얘가 3등, 얘가 4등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얘들이 순서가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되게 오랜만에 찍는 거일 수도 있는데 제가 하도 안 올려서 그런지 이름이 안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마카로니인데 이름 바꾸는 방법 몰라가지고 이상 끝내겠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빠빠.